우리가 게임할 때 이런 말 하잖아. 스타크래프트라는 옛날 게임할 때 방장 사기맵, 무한 미네랄, 무한 병력, 힘의 격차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습니다. 미국 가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인생 처음으로 미국 다녀와서 느낀 일본과의 차이점 이라는 내용인데, 제가 그 올해 만 사십입니다. 해외 출장 뭐 중국도 다녀오고 여러 가지 뭐 다른 나라도 많이 다녀오고 그랬는데, 개인적으로 여행도 많이 가고 그랬는데, 미국만큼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어요.
예.
회사에서 미국 출장 있으면 제가 맨날 도망쳤거든요. 저는 영어도 잘 못하고 총이 있는 나라는 저는 못 가겠습니다 이래가지고 가까운 한국 출장이나 보내주십시오 이러고 맨날 뺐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올해는 미국을 한번 꼭 가보자 아, 이래가지고 일주일간 예, 미국을 다녀왔습니다. 뉴욕을 간 것도 아니고 저쪽 있잖아, 서쪽 로스앤젤레스를 중심으로 정말로 기본 중에 기본 아닌가요? 미국 맛보기. 특히 제가 이제 방송이 일본 정보를 전달하는 방송이잖아요. 저희 방송에서도 뭐 일본이랑 미국, 엔이랑 달러 뭐 이래가지고 이런 경제 얘기도 많이 하고 하는데, 막상 내가 미국을 못 가보니까 항상 뭐랄까 기사라든지 그런 거에만 기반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미국을 딱 갔다 오고 나니까 딱 이제 느낀 점이 하나 딱 생각나죠. 그런 나라를 대상으로 전쟁을 일으킨 일본은 지정신이 아니다. 어, 이건 미친 거예요, 진짜. 근데 나는 진짜 일본 지도부는 미국을 안 가봤나 봐. 근데 가서 느낀 게, 야, 어떻게 이런 나라랑 싸움을 할 생각을 하지?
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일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거는 좀 아닌데라든지 그거 느낄지 모르겠지만 어디까지 우리 처음으로 가본 사람이 느끼는 그 첫인상, 예, 그런 얘기다 보니까 예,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사진을 좀 많이 찍어왔으니까 사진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본에서 이제 그 일본 항공을 타고 로스앤젤레스, 예, 이쪽으로 이제 날아갔습니다. 딱 날아가가지고 바로 딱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이게 은근히 여러분, 일본은 미국이랑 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본은 진짜 태평양만 건너면 바로 미국이니까 의외로 가까웠습니다. 유럽 가는 것보다는. 그래서 그렇게까지 막 비행기가 힘들다 그런 건 없었어요. 대신 뭐다? 그렇죠, 여러분. 머리는 떡져 있었을 뿐이죠. 그러니까 입국 심사도 막 어렵지 않더라고요.
진짜 사전 정보를 보고 입국할 때 괜찮아라고 많이 걱정했었는데 진짜 바로 끝났네요, 우리.
진짜 바로 끝났어요. 검색어 나한테 미국 입국 심사에서 뭐 방에 불려간다. 어, 따로 뭐 해가지고 너 왜 왔어? 이래가지고 이제 막 엄청 막 겁을 주잖아요. 그래서 나도 이제 겁을 잔뜩 먹고 이제 가서 했는데, 왜 왔니? 이래가지고 아이고 관광 왔습니다. 이래. 그래? 지문 찍어? 이래가지고 있잖아요. 그냥 바로 이제 오케이 이러더라고요.
음.
미국은 이제 기차가 잘 안 돼 있다 해가지고 렌터카로 여행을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렌터카 빌리려고 이제 렌터카 버스 탄 이제 모습입니다. 내리자마자.
여러분, 제가 이제 해외에 출장갈 때마다 렌터카를 빌려요. 유럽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다른 나라 다 그런데 미국 렌터카를 딱 처음 빌렸어요.
음.
야, 근데 미국은 역시 여러분 배포가 다르더라고요. 차 저기 주차장에 차가 꽉 있어. 에스유브이부터 세단부터 꽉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네가 원하는 거 골라 타고 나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예.
제가 이런 시스템은 처음이었거든요. 차 안에 차 키가 들어있어. 그러니까 느끼면은 이거 누가 훔쳐가면 어떻게 느끼잖아요. 근데 주차장에 이제 나중에 출구에 훔쳐가지 못하게 딱 관리자들이 딱 이렇게 서 있거든요. 어, 거기서 등록을 하는 거라서 차는 이제 네가 골라서 가면 된다. 약간 이런 시스템인 거예요. 미국 왔으니까 미국 차를 타자 이래가지고, 그렇죠. 이 쉐보레, 예, 말리부 이 세단을 이제 딱 골랐습니다. 미리 감상 말씀드리면은 차 엄청 좋았습니다.
엄청 저희가 이번에 장거리 운전했는데 허리도 아프지 않고 승차감도 좋았습니다.
음. 그렇죠. 나가서 딱 이제 운전을 하니까 운전하는 순간부터 미국을 느꼈습니다. 도로가 넓더라고요.
맞습니다.
어, 도로가 넓고, 하, 이 신호부터 하늘도 이게, 이게 사람들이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음.
십일월 달 하늘인데 화창한 게, 크, 이게 캘리포니아구나.
우리가 있는 동안에 하늘에 구름,
구름을 보-, 거의 보기 힘들었어요, 진짜.
예.
이거 좀 운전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 저는 국뽕이 차오르고 추미코는 일봉이 차올랐는데 뭐, 뭐냐면은 이제 이런 그림으로 이제, 이제 압축이 되죠.
음.
<laughs> 예. 그러니까 테슬라도 있죠. 도요타도 있죠. 기아차도 있잖아요. 진짜 딱 이거예요.
진짜 한국차, 일본차 많았네요.
그리고 전기차. 이 세 가지밖에 안 보여요. 마트 주차장에 갔을 때 추미코가 참지 못하고 찍은 거예요. 기아, 기아, 테슬라, 도요타, 닛산이잖아. 어, 한미일. 이 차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미국 가서 쉐보레 타고 있잖아. 사람들이 쉐보레를 안 타요. 그러니까 쉐보레 차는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이런 픽업 트럭은 이제 쉐보레 같은 이제 진짜 미국식 머슬 카 이런 큰 거 이런 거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돌아다니는 차를 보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한국차, 일본차, 전기차 이거밖에 안 보여요. 이렇게 뭐 한국차가 많이 봐서 놀랐냐 운전하면서? 아닙니다. 뭐냐면은 찌그러진 차가 너무 많아요. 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는.
그냥 옆에 추미코가 대충 볼 때마다 찍었거든요. 차가 다 찌그러져 있어요. 이것도 마츠다인데 찌그러져 있잖아요. 이런 차라든지 있잖아.
이게 뭐 없, 없잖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러고 그냥 다니더라고, 차들이.
이게 사진 못 찍었는데 엄청난 사고 났다라는 그런 뭔가 패착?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런 차도 있었어요.
어. 미국 사는 일본 유튜버들이 하는 국뽕 컨텐츠가 있어요. 어떤 컨텐츠가 있냐? 일본만큼 차가 깨끗한 나라가 없다.
그럴 수밖에 없지. 일본은 비싼 돈 내가지고 차금 이 년에 한 번씩 돈 백만 원 이상 내서 차금 제도를 하는 나라니까 일본은 차 깨끗할 수밖에 없는데 미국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차 사면 지 거잖아요. 지 마음대로 굴리면 된다 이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이제 이렇게 이제 몸, 몸이 좀 찌그러져 있다라든지 그런 차들이 미국에서 좀 많이 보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치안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이러고 가더라고요, 사람들이.
예.
그리고 이제 운전을 하면서 좀 자유분방한 이런 차들도 많이 봤거든요. 이게 이제 그 미국 콜로라도, 어, 가는 길에 고속도로에서 찍은 건데, 제가 운전하다가 뭔가 옆에 차가 지나가는데 뭔가 좀 차가 이상한 거예요. 차는 창문이 여러분 옆에는 열리잖아요. 난 뒤에 창문이 열리는 차를 생전 처음 봤거든요.
예.
뒤에 창문이 열려있는데 뭔가 좀 뒤에서 뭔가 움직이는 거예요. 츄미코, 저 뭔가 이상한 좀 사진 찍어봐라 이러니까, 그렇죠, 여러분. 뒤에 창문 열고 이게 개가 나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 고속도로 여러분 이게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고 있는 거거든요. 내가 운전하는데 개랑 나랑 이제 눈 마주치면서 운전을 하는 거예요. 야, 이게 미국이구나.
와.
이런 스타일도 있구나. 그냥 우리도 여러분 개를 태울 때 가끔 있잖아. 애, 애완견은 이제 조수석 잠깐 이제 창문 열어가지고 이제 얼굴 그런 거 가끔 보는데 고속도로에서는 그래도 그렇지 않잖아요. 이게 이 차가 도요타 차더라고요. 일본에서도 이런 차가 없거든요. 이런 도요타 차 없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에 사온 사람들이 미국에 있는 도요타 차를 보고 놀라는, 예, 좀 그런 신기한, 예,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예.
음.
예, 이런 것도 보면서 운전을 했는데, 근데 이제 미국 하면 뭡니까? 기름, 산유국 아닙니까, 미국도. 예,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은 기름값이 싸다라는 말을 들어가지고 좀 많이 많이 기대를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이제 츄미코랑 이제 그 엘에이 있잖아요. 로스앤젤레스 시내에 있는 이게 주유소의 사진을 딱 찍은 거거든요. 이게 레귤러, 그러니까 일반 가솔린이 일 갤런당 사 점 구구 달러인 거예요. 그리고 또 옆에는 일 갤런당 사 점 이구, 어, 다른 지역에는, 어, 같은 엘에이인데 또 가다 보니까 여기는 일 갤런당 레귤러 가솔린 사 점 이오 이래가지고 이게 도심, 이게 사는 지역마다 다르더라고요.
엘에이입니다.
근데 내가 이제 가기 전에 내가 정보를 했어요. 엘에이에서 기름 넣으면 안 된대. 비싸대. 저희가 라스베가스 가는 일정이었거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 네바다주로 넘어가면 기름값이 싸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인터넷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네바다주까지 존버를 한 거야. 차 기름 떨어질 때까지. 그래서 네바다주에 딱 진입을 했어요. 이 점 구구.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가격이 아까 비싼 데는 사 점 구구였잖아요. 근데 그게 이 점 구구까지 빡 떨어지더라고요. 네바다주 들어가니까. 어.
기본적으로 일본에서는 석유는 바다에서 오니까 있잖아, 내륙에 가면 갈수록 운반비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비싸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했었는데 놀랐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네바다도 그렇고 주변에 애리조나, 그 다음에 콜로라도도 비슷하게 싸더라고요.
그래서 엘에이가 그렇게 비교하면 엄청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아, 그게 엄청 세금이 비싼가라는 좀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아, 그, 어, 그런 것도 있나 봐요.
음.
예. 아무튼 기름값은 제가 최종적으로 정산을 좀 해봤는데 확실히 싸더라고요. 미국 가서 운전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예, 미국은 여러분 진짜로 넓더라고요. 예.
진짜 이거는 있잖아. 요즘은 구글 맵이라든지 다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역시 눈으로 보는 거는 달라요.
이게 사진으로는 여러분 이게 안 느껴져요.
진짜로 넓고 산 같은 것도 있는데 엄청 높아요.
예.
이런 세계가 있구나라는 진짜 그런 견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먹는 것도 좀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미국 가서 여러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 평소에 제가 일본에서 다니는 미국의 패스트푸드 체인점을 다 가보고 싶었어요.
예.
예, 그래서 첫날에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간 게 케이에프씨입니다. 이게 가격대가 사악하더라고요. 보입니까, 여러분? 클래식 치킨 샌드위치 십육 점 구구 달러예요. 십육 점 구구 달러. 케이에프씨 햄버거 세트 두 개랑 치킨 여덟 조각을 딱 사가지고 호텔방에 가서 딱 깠거든요.
이게 오상이 미국 첫 식사라서 많이 먹어보자라고 치킨까지 시켜버렸어요.
그렇죠. 어, 얼마 나왔게요? 약 칠십 달러가 나왔습니다. 칠십 달러면 지금 얼마예요?
십만 원.
십만 원. 이게 십만 원짜리 저녁 식사예요. 그래서 내가 이게 딱 처음에 딱 가서 이제 머리가 이제 깨진 거예요. 미국 물가가 미쳤구나. 먹기는 다 먹었거든요. 맛은 그냥 보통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먹고 또 미국 하면 또 뭡니까? 도너츠.
도너츠의 나라. 미국스럽죠, 아주.
어, 보는 순간부터 혈관이 막힐 것 같잖아요. 도너츠 딱 열어서 사진도 찍고, 자, 츄미코 한번 먹어보자. 미국 왔으니까. 딱 한 입 물었어요. 그러니까 몸이 약간 뭐라, 이래가 경기를 일으킨다고 해야 되나? 이게 몸이 거부하는 거야. 먹지 마라. 먹으면 죽는다. 무슨 말? 제가 지금까지 사십 년 살아오면서 느껴본 단맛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이게 뭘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먹자마자 느낀 게 지금까지 삼십육 년 동안 살아봤는데 가장 달달한 거.
미각을 마비를 시켜요. 그러니까 뇌가 버그를 일으킨 거야. 이게 뭐지? 이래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입 먹고 못 먹었습니다. 우리가 그 이제 심슨 가족 있잖아요. 그 몸 심슨이 맨날 어우 도넛 이러면서 있잖아. 막 먹자. 그러니까 아이고 심슨도 그 도넛 좋아하는데 나도 왜 심슨이 그렇게 배가 나온지 알겠다. 아, 이유가 있어요. 그게 다. 원래 가고 싶었던 어, 패스트푸드만 가는데 이러면 좀 없어 보이잖아요. 아, 뭐 미국 가는데 그럼 미국식 어, 레스토랑도 안 가고 미국에서 유명한 것도 안 먹고 와서 박가네. 여러분 그렇겠습니까? 제가 진짜 미국스러운 거 먹고 왔어요, 여러분. 제가 진짜 우리 시청자 하도 얘기를 해가지고 미국 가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 아, 아시잖아요. 그렇죠. 예, 북창동 순두부 먹고 왔습니다.
미국 가면 뭐 비씨디를 가야 된다. 북창동 순두부 이래가지고 있잖아요. 이게 진짜 미국 오리지널 아닙니까?
음.
갔습니다. 미국. 무조건 가야 된다 이래가지고. 어, 가니까 이제 사람들 꽉 있더라고요. 순두부찌개랑 그 엘에이 갈비 세트가 제일 유명하다 이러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순두부찌개랑 엘에이 갈비 세트 찌개 먹었는데, 와, 여러분. 엘에이에서 엘에이 갈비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태어나서 먹은 엘에이 갈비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어머나.
어, 왜냐면 한국이랑 일본에 오는 미국 소고기는 뭡니까? 냉동에서 오잖아요. 여기는 그게 아니잖아. 야, 입에 살살 녹더구만요. 어, 역시 이게 미국에서 먹는 건 다르다. 엘에이 갈비는. 어, 거기다가 이 순두부도 뭡니까? 여기 써있더라고, 가게에. 북창동 순두부에서 드시는 순두부는 미국 현지 생산 재배한 유전자 변형 없는 유기농 콩. Made in 유에스 콩 순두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순두부는 일본 순두부, 한국 순두부, no no no. 진짜 미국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종업원분이 한국 분이셔가지고, 어, 어떻게 오셨어요? 이래가지고 이제, 아, 이거 미국 가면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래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어? 저희 순두부집 한국에도 있는데? 저희가 일본에 살거든요. 아하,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건 꼭 맛보셔야죠. 이래가지고 이제 먹고 왔습니다. 예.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미국 왔으면 진짜 제대로 된 미국식 소고기를 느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갔습니다. 코리안 비비큐 김치를 갔다 왔습니다.
이게 라스베거스인데 우연히 발견했어요.
라스베가스. 어, 이게 이제 무제한 뷔페예요. 예, 그러니까 삼십구 달러 코스랑 뭐 여러 가지 시킬 수가 있는데 직원분이 한국 분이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많이 시키시나요? 그러니까 기본 코스에 주물럭 시키면은 그 생고기, 미국 생고기 나온대요. 갈비살 주변에 생고기. 그래서 이제 알겠습니다. 주물럭 갖다 주세요. 딱 이런 하니까 진짜로 이렇게 미국산 생소고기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고기 무한리필.
구한 무한 리필. 진짜 맛있었습니다. 어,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네요.
아니, 오상은 미국, 미국산 소스에다가 스테이키치 까가지고 칼질 해야지. 이게 느끼신 분이 계시는데, 제가 원한 거는 평소에 먹는 미국산 냉동 소고기를 냉장 소고기로 내가 먹는 방식으로 어, 이렇게 구워가지고 옆에 상추쌈 마늘 구워서 먹는 게 리얼 미국이란 말이에요. 둘이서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어쨌든 일 인당 삼십구 달러인데. 그러니까 한국 가서도 고기 무한 리필집 가면 일 인당 오만 원 나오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미국 물가 비싸잖아. 이렇게 해봤자 아까 뭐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세트랑 거의 가격이 똑같아요, 여러분. 어, 주인분도 한국말 통해가지고 편했습니다.
진짜 이것도 깜짝 놀랐어요. 아까 미시디도 그렇고 여기 라스베가스 무한리필집도 그렇고 가게 들어가자마자 한국말이에요.
왜냐면 딱 옷 보면 알지. 어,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처음 간 미국 땅에 두근두근 거리는데 여러분 몇 분이세요? 이쪽으로 앉... 이 말 듣는 순간에 가드가 풀려요, 이게. 저희가 이번 미국 가서 팁 주는 데 잘 안 갔는데 이 두 곳은 다 팁을 주고 왔어요.
예.
예, 왜냐?
뭔가 안심이 되잖아.
음.
어, 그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가서 이제 구워 먹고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정말 가고 싶었습니다.
음.
예, 이게 뭐냐면은 H마트. 현지에 있는 한인마트잖아요. 이게 왜 제가 꼭 가고 싶었냐면은 이거 케이비에스 뉴스. 미국 점령한 한국 식료품 체인 H마트 이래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이런 거 뉴스 아마 보신 분 계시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한인마트가 미국을 뭐 엄청나게 뭐 제패했다 이래가지고 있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가니까 뭐 한국 이런 한국산 제품도 팔고 군고구마도 팔고 그 다음에 각종 신선식품도 많이 팔고. 저는 한인마트라서 한국 분들만 계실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한국 사람 있는 게 아니라 아시아 사람, 그 다음에 미국 사람, 현지인들도 있어. 사람들 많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여기 가니까 그 한국에서 요즘 인기죠. 신라면 툼바. 그 다음에 배홍동 비에이치디. 그 다음에 생전 처음 보는 신라면.
음.
신라면 그린, 신라면 골드.
그러니까 신라면 종류가 이렇게 많구나라고 놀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라면 월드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한국의 수입한 있잖아요. 예, 녹차라든지 음료수라든지. 그 다음에 일본 음료수 이런 것도 많이 팔아가지고 우리 츄미코가 일본 녹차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녹차도 하나 샀는데 이게 일본 하나에 백 엔이거든요. 우리한테 천 원 정도인데 여기서는 이 점 사구 달러니까 얼마입니까? 사천 원 정도 하네요. 예. 그래도 꼭 이제 이런 데서 쇼핑해가지고 식비 좀 아끼면서 예, 여행을 좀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좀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확실히 제가 좀 가기 전에 선입견을 좀 많이 가졌거든요. 미국은 총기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입국 심사도 까다롭고 좀 뭔가 미디어상에 나오는 그런 이미지가 좀 많이 있잖아요. 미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근데 가니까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아요. 친절한 사람도 엄청 많았고 항상 웃으면서 있잖아요. Have a nice day 이렇게 항상 이렇게 인사해주고 마트에서도. 다른 점이라면은 일단은 그렇죠. 스케일이 남다르다. 혹시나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아 그러니까 미국 안 갔다 오신 분, 미국 꼭 가보세요. 어 정말 미국 꼭 가보세요. 제가 이걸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왜냐면은 인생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것 같아요.
라스베가스도 이미지 한 거보다 진짜 크다.
커요. 어떻게 이런 걸 인간이 세울 생각을 했을까 이런 거죠. 사막 한가운데 이런 도박 도시를 세울 생각을 했을까? 그런 식의 사고관념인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걸 뛰어넘었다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미국 애들은 화성에 가는구나. 미국이 달 착륙하고 그 뭡니까 스페이스 X 있잖아요. 뭐 테슬라부터 이래가지고 왜 그런 걸 할까? 그 사람들이 미국에 사니까 그런 걸 하는구나. 왜? 기본적으로 느끼는 출발점이 다르다요. 제가 일본에 있으면 일본 사람들은 항상 자기 주변이라는 개인주의 있잖아요. 이런 조그마한 거 자기 걸 아끼는 약간 그런 것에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시야가 좁아진다는 관념이 있거든요. 근데 이 미국은 그게 아니에요.
커요. 어, 그게 기본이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 못하는 걸 하는 거야. 일본에서 생각 못하는 걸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본이 미국에서 전쟁을 해서 질 수밖에 없는 거지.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게임할 때 이런 말 하잖아. 스타크래프트라는 옛날 게임할 때 방장 사기 맵, 무한 미네랄, 무한 앞마당, 무한 병력. 우리는 뭐 고쳐서 이겨야 된다, 메딕을 붙여야 된다, 뭐 이렇게 했는데 얘들은 어 그거 안 돼? 또 새로운 거 갖다 주면 되지, 만들면 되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념이 다른 거야. 일본에 제가 좀 오래 살았거든요. 이십 년 살았으니까 약간 좀 이런 관념 자체가 좀 많이 무너지는 그런 게 있었고, 왜 일본이 특히 옛날 같은 아베 전 정권이 미국의 목을 매는지, 아, 그 사람이 현명한 거구나. 미국이랑 척을 지면 안 되는구나. 어, 미국에게 어찌 보면 달라붙어가지고 어떻게든 사는 게 일본의 어찌 보면은 발전이라든지 일본이 살 길 이런 거를 말하는 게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도. 예, 그 정도로 힘의 격차라고 해야 되나. 진짜 아메리칸 드림이란 거를 과거 사람들이 품었다는 그 내용을 아, 품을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예. 츄미코는 어때요?
오상 얘기 들으면 엄청 미국 뻥처럼 들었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생각의 스케일을 다르다라든지 그거는 여기서 그 태어나서 여기에 계속 거주하고 있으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네요라고.
음. 아, 자연스럽게.
음, 시야가 그 넓어진다라든지 그 생각의 스케일이 다르다라든지 그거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네요라는 땅에 놀랐습니다, 저는.
아, 그리고 너무 장점을 얘기하는데 단점도 얘기해야죠. 예. 마일, 야드, 파운드. 거지 같네요, 진짜. 그 다음에 화씨, 온도.
아! 이게 이번에 진짜 숙소에서 있잖아, 에어컨 온도 설정 진짜 힘들었네요. 그 차도 그렇고.
거지 같네요. 어, 그거는 제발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다 바꾸든지 새로 공부하든지 둘 중 한, 무슨, 무슨 짓이야?
음.
이래가지고.
차 타면서 내비게이션은 정말 어려웠네요.
앞으로 사백 피트입니다. 사백 피트가 얼마나 남은 거지? 어, 온도도 이제 화씨 온도니까 온도가 높잖아요. 야, 저 불타고 있네 이런 느낌이잖아요. 예.
음.
어, 그래가지고 좀 약간 좀 그런 거 제외하고는, 이런 좀 생소한 단위를 제외하고는 이번 미국 갔다 와서 좀 여러 가지로, 어, 생각도 좀 제가 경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괜히 선입견을 갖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좀 이 오픈 마인드로 있잖아요. 이 나이에, 저도 나이 사십 넘었지만은 좀 오픈 마인드로 좀 더 여러 가지를 보고 견문도 더 넓히고 싶다라는 좀 욕심이 생겼다라는 게 이번에 미국 갔다 와서, 어, 느낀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